똥손도 할 수 있는 귀멸의칼날 케이스를 만들어보자. 자, 먼저 도안을 준비해줘야 하는데 오늘은 저번처럼 캐릭터 디자인이 아닌 일코도 가능한 도안으로 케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바로 귀칼에 나오는 의복 패턴 케이스로 귀칼 대원복, 기유 하오리 패턴, 네즈코 기모노 패턴으로 준비해봤어요. 아, 참고로 도안 크기는 그냥 핸드폰 크기만큼 만드시면 됩니다. 자, 아무튼 도안을 그대로 프린터로 출력해주시고 제일 싼 투명 케이스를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잘라주세요. 자, 이제 케이스에 넣어줄 건데 케이스에 넣어보면 크기가 딱 맞지 않는 걸 알 수 있는데 요건 모서리 부분을 가위로 살짝 잘라주시면 해결됩니다. 그리고 위로 살짝 밀면서 넣어주면 이렇게 꽉 차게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카메라 부분만 제거해줄 건데요. 핸드폰을 끼운 상태로 펜으로 체크해주시고 커팅해주세요. 그리고 끼우면 끝! 완성된 귀살대 대원복 케이스, 기유 하오리 케이스, 네즈코 기모노 케이스예요. 어때요? 참 쉽죠? 이렇게만 하면 똥손도 나만의 굿즈를 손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. 그러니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